진, 진 자기야 기다려. 오호! <laughs> 잡았다. 아, 미니언 개 아프다. 돌키.
호호.
오케이. 달려간다. 진 자기야 기다려. 달려간다. 으, 달려간다.
이게 아니네.
안돼, 내 거야. 야미. 아! 짜. 자기야.
일로 일로.
스위치 자기야 기다려. 간다. 오케이. 얘들아 내가 먹을게. 고마워. 나이스.
어어어.
자기야 기다려. 간다. 쩍 때려. 아! 오케이, 여기서부터 뛰어간다. 스위치 자기야 기... 스위치 자기야 기다려. 날아간다.
다 커버 칠게요.
날아간다.
예.
안돼, 갇혔어. 안돼.
아니, 진짜 기다리게 만드시면 어떡해요, 또.
<laughs> 그브 자기야 기다려. 그브 자기야 기다려. 달려간다. 약간 못 이길 것 같긴 해.
죽는다 죽는다.
아! 아! 아직 살았어. 아직 죽지 않았어. 나이스. 어, 그브 왔다 왔다. 어이씨.
잡아볼까요?
나이스. 안돼!
아, 힐 있었는데.
아! 진, 진 자기야 기다려. 오호! <laughs> 잡았다. 진 자기야 기다려. 안돼, 죽지마. 피즈로 바꾼다. 아!
필, 필.
피오라로 바꾼다.
그러면서
아! 피오라 바꾼다. 나이스.
음.
어, 이겼어. 우후.